이제 마지막 이제 오늘 마지막 이제 무리수 e의 정의고요. 이랑 이랑 헷갈리기 때문에 나는 e를 부를 때 exponential이라고 부를게요. 영어 이름이에요. 무리수 exponential.
네.
그럼 우리가 원주율이 뭐죠? 원주율
삼 점 일사.
파이죠? 그러면 이 파이라는 건 왜 만들어졌지?
삼 점 일사 색실어.
아니야. 왜 만들어졌냐면 옛날 이거 이거 파이 언제 나온 줄 알아?
초등학교 때.
아, 혹시 초등학교 때 기원전 이 세기의 초등학생이었나요?
아, 아, 배운 거.
아르키메데스 씨가 발견한 거 아니에요?
굉장히 굉장히 옛날에 나왔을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만들어지는 배경이 어 이렇게 어 원통에 어 이렇게 원에 이렇게 반지름이랑 지름의 비를 재보니까 항상 똑같은 거 아니야? 항상 똑같잖아. 너무 신기한 거지.
이 점 일사.
그잖아.
네.
그래갖고 만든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어 수학을 하다 보니까 맨날 나오는 숫자니까 그냥 파이라고 해야지. 그냥 한 거잖아.
네.
무리수 이도 마찬가지. 과학이나 물리나 수학이나 뭔가 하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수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야. 너무 맨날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냥 너무 잘 나오니까 얘를 이라고 하고 걔를 정의한 거지. 그럼 정의는 이래요. 두 개 있습니다. 외우셔야 돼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x분의 일의 x승이거든.
네.
그러면 얘는 계산이 안 돼. 왜냐면 얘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 어디로 가?
음, 영이 아니라 일.
영.
일로 가죠.
이거 어떻게 일로 가?
네?
영으로 가지 않나?
영으로 가죠?
아, 저거, 저거 전체만 하는 줄 알았어.
그럼 얘가 영이잖아.
네.
네.
그럼 일보다 좀 큰 거죠? 왜냐면 영 가까이 가니까 일보다 좀 크지?
네. 네.
일보다 좀 큰 걸 무한대승 한 거거든. 그러면 우리 생각엔 그냥 안 돼.
네.
그런데 얘를 컴퓨터로 점을 겁나게 찍어보니까 얘가 어떠한 값 이 점 칠일로 안 끝나는 어떠한 무리수가 되더래. 근데 얘가 수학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정의하자라는 거거든. 근사값 이 점 칠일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 점 칠.
하나 더 쓰면 얘가 x를 t분의 일로 치환하면 limit x가 영으로 가면 일 더하기 x의 x분의 일 승이거든. 얘도 이야.
네.
Exponential. 이 두 개가 이의 정의고요. 외울 땐 이는 계산, 계산을 하면 일 더하기 영분의 무한대꼴이 나오셔야 돼요. 영 무한대, 영 무한대죠. 그럼 얘를 exponential이라고 부르면서 이 점 칠 정도의 근사값을 가져요.
음.
근사값을 외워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루트 이는 일 점 사잖아.
네.
루트 exponential은 루트 exponential은 루트 이 점 칠쯤 된다고.
네.
그러면 이 루트 이 점 칠이니까 루트 일이랑 루트 사 사이에 있으니까 일보다 좀 크고 이거 좀 작죠?
이거 네.
이렇게 우리는 이런 exponential이 들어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좌표에 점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근사값을 알고 있어야 찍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루트 이나 루트 삼이나 루트 칠은 대충 근사값을 알고 있잖아. 그럼 그래프 그릴 때 찍잖아.
네.
마찬가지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됩니다.
그리고 모양은, 이의 모양은 얘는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일 플러스 여기 영으로 갈 거 아니야?
네.
무한대로 가겠지?
네.
그럼 여기가 영으로 갈 거 아니야?
네.
뭔가 오겠지? 여기에 별분의 일 와야 되고 얘가 영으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갈 때거든. 그럼 우리는 영 가고 무한대 가면 exponential인데 얘랑 얘랑 무슨 관계가 와야 돼? 서로 역수 관계가 와야 돼요.
영과 무, 아, 역수관계.
복수.
역수. 오케이?
네.
그리고 앞에는 무조건, 여기는 무조건 일 플러스 와야 돼요.
네.
모양 맞추기 연습합니다. 이 번. 일 번 갈까? 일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더하기 이엑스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삼 엑스분의 일이지?
네.
그러면 어디로 가?
영,
여기는?
무한대.
그러면 우리는 아, exponential이구나. 모양 바꿔야지. 얘 역수가 여기 와야지. 여기 뭐 있어야 돼 실제로?
네.
여기 이엑스분의 일이 있어야 되는데 다시 삼 엑스분의 일이랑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엑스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그러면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면 원래 위치랑 똑같나요?
삼분의 이. 네.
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이요.
일 점 칠.
이.
우리 루트를 일 점 사라고 안 말하죠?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형님, 근데 저거, 형님, 저 따로따로 할 수 있어요?
이예요, 이.
저 삼분의 이 안 하고.
근데 우리 실제로 limit는 우리가 등장하는 모든 함수에 대해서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이, 아, 육.
limit는 다 내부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고요. 지수 삼분의 이 있으니까 결국은 얘가 이니까 이의 지수에 삼분의 이승 있는 거지.
네.
맞아요?
네.
다시 갑니다. 이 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가요. 일 더하기 x의 삼 승에 이엑스인데 마찬가지 얘가 영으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exponential인데 여기 뭐 와야 된다고? 얘 역수 와야지.
삼분의 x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삼분의 x가 와야 되고요. 다시 얘랑 똑같아지려면
육.
삼 분모 나눴으니까 삼 필요하고요. 원래 이 있으니까 육 있어야 집어넣은 얘랑 똑같죠?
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이의 육 제곱.
얘가 exponential 이가 되니까 얘가 이니까 전체는 얘가 이니까 얘는 거듭제곱이니까 이의 육 승인 거지.
네.
이해되고 있나요?
네.
네.
쌤, 안에 있는 거는 못 바꿔요?
네. 안에 있는 건 바꿀 수가 없죠.
음,
가로 내부의 거듭제곱이니까 안에 있는 건 바꿀 수는 없어요.
그쵸.
바깥 제곱밖에 못 건듭니다. 안에는 이런 게 바뀌, 안에는 삼 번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네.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무한대 풀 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뭐 하라고 했죠? 치환하라고 했죠? 얘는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해야 돼요. 그러면 얘가 뭘로 바뀌냐면 limit t가 어디로 가죠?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로 가고요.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일 플러스 t분의 일이고요.
T.
여기는 마이너스 삼 티인 거고요.
삼 티.
영 가고 무한대 가니까 exponential이 맞고요. 얘랑 얘랑은 역수니까요.
마이너스 삼만 빼주면
어떤 모양이 있어야 되죠?
마이너스 삼만 빼주면 나오는 거예요.
역수꼴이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바깥으로 뽑혀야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 삼으로 뽑아버리면 원래랑 똑같고요. 그럼 얘가 뭐 나와요?
이,
얘가 이니까 이의 지수니까 이의 마이너스 삼승이 올라오셔야 돼요.
마이너스 제곱.
네.
연습 하나 더 하면
어, 사 번 어떻게 하나?
limit x가 플러스로 갈 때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삼 엑스가 있다고 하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도 말했듯이 가운데에는 무조건 일 플러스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앞에가 무조건 일 플러스가 와야 돼요. 아, 마이너스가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렇게.
네.
그럼 지수에 뭐 있어야 돼? 지수에 마이너스 x는 있어야 역수니까.
네.
그럼 얘랑 똑같아지려면 가로 열고 뭐 있어야 돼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있어야 영으로 가고 무한 들어가고 일 플러스 모양 나왔고 얘랑 얘랑 다시 위로 나오죠?
네.
그럼 얘가 얼마예요?
이.
예,
이니까 이에 삼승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 사 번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할 거예요. 이렇게 됩니까?
네.
난 마지막 문제를 풀 건데 사 번 우리는 나중에 계속 limit에 대한 해결을 굉장히 많이 할 건데 기본적으로는 얘를 봤을 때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걔네 아무것도 안 되는데? 라고 말하면 exponential 모양으로 바꾸는 건데 exponential 나오려면 x가 영으로 가거나 x가 무한대로 가셔야 돼요.
아, 알겠다.
X가 무한대로 가게 만드는 꼴은 나중에 많이 바꿀 거고요. 지금 얘는 어? x가 영으로 가려면 어떻게 치환해야 돼요? 라고 물어본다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해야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게 되면 x가 일로 가면 t는 어디로 가죠? 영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고 싶은 모양 limit t가 영으로 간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t니까 x는 t 플러스 일이고요. 갖다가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t에 얘는 그냥 t니까 t에 이렇게 되나요?
네.
영 가고요. 무한대 가니까 우리가 찾고 싶은 exponential 모양이 맞고요. 이 마이너스만 바깥으로 빼주면 되지 않니라는 거지. 그렇다면 내가 말한 얘가 exponential이니까 exponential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서 이분의 일입니다. Exponential 일입니다. 라고 답을 쓰면 되지 않을까요?
네.